에서 가장 큰 관절은 무엇일까요?
관절?
관절요? 무릎 관절, 뭐 어깨 관절 이 정도밖에 모르거든요.
네. 아, 어깨.
네.
자, 힌트를 하나 드리면 예, 이 관절은 우리 몸의 체중을 지탱하고 기본적인 보행과 달리기, 운동을 수행하는 기능을 하는 관절입니다.
힌트. 아닌가요?
발목인가? 발목?
왔어요.
네, 뭐가요?
느낌 왔어?
왔어. 느낌이.
뭐가 왔어요? 자,
아, 느낌이 왔어. 뭐가 왔겠어. 느낌이 왔는데 엉덩이 쪽일 것 같아. 그게 뼈가 제일 크잖아요, 가. 그러니까 중요한 것 같아, 얘가.
맞나요?
오, 맞는 것 같아요.
대퇴골이랑 골반을 연결하는 고관절.
고관절.
맞나요? 고관절?
네, 정답입니다.
아, 네. 오.
야, 우리
역시.
고관절은 바로 엉덩이와 다리를 이어주는 관절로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골반에 요 절구처럼 생긴 비구 부분과 그다음에 넙다리뼈의 머리 부위가 만나서 이루어진 관절입니다. 넙다리뼈의 머리는 이제 한자로 대퇴골두라고 부르는데요. 이 동그란 대퇴골두가 골반 아래 양쪽에 움푹 들어간 비구와 맞물려서 돌아가는 관절이 바로 고관절입니다. 네, 우리 인체 하지 운동은 이제 시작이 고관절에서부터 다 시작이 되는데요. 이제 고관절은 허벅지와 종아리를 포함한 다리 부분을 앞으로, 뒤로, 안쪽, 바깥쪽으로 굽히고 펼 수 있고 회전 운동 또한 가능하게 합니다.
네.
고관절 자체는 관절면 사이의 공간이 딱 맞게 물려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단순한 퇴행성 관절염이 다른 관절에 비해서는 잘 나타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고관절에만 나타나는 몇 가지 특징적인 질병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관절이 빠른 속도로 망가지기 쉽기도 합니다. 허리와 이제 인접하다 보니까 증상이 나타나도 이제 고관절 문제인지 잘 모르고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제 몰라서 놓치는 병 고관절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관절 질환.
사실 뭐 조금만 무리해도 여기저기 아프고 쑤시고 또 고관절이 아파서 그런 건지 다른 데가 아픈 건지 이게 잘 좀 구분이 안 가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여기가 아프다 하면 이거는 고관절을 좀 의심해 봐야 된다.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이제 말씀드리자면 평소에 양반 다리를 할 때 사타구니에 통증이 발생하거나 그 다음에는 또 걸을 때 특히 발을 땅에 디디는 순간 다리와 이게 사타구니, 허벅지에 이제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 그다음에 이제 다리를 들거나 돌리거나 방향 전환을 할 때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에 고관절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고관절로 인한 질병들은 어떤 게 또 있을까요?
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고관절 질환의 약 한 70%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많은 질환이 있는데 바로 이제 고관절의 혈액순환 장애가 와서 뼈가 괴사하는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입니다.
그게 뭐죠? 오.
듣기만 해도 너무 무시무시한 거 아니에요?
예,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는 대퇴골두로 들어가는 혈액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서 영양분과 산소가 공급되지 못하고 노폐물을 배출하지 못해 조직이 괴사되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약 70%의 확률로 양측이 모두 무혈성 괴사가 발생하는 경우가 꽤 있기 때문에 한쪽이 증상이 있어서 무혈성 괴사로 진단되는 경우에는 반대쪽 고관절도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